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을 고발합니다. 입니다. 하나님은 계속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실 때 여러분 기분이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이 불편하시는지 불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 때문에 불편하셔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묵상을 하는 이유는 위로를 받기 위해서 혹은 지혜를 얻기 위해서 혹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도 우리가 묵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속사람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하는 거죠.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하는 방법이 뭐냐면 찔러서 쪼개는 겁니다. 교훈하고 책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를 지적하시는 겁니다. 이게 너 그거 죄였어. 너 그렇게 잘못하는 거야. 너 그런 동기로 사역하면 안 돼. 라고 말씀을 통해 묵상을 통해 짚어내시는 겁니다. 어, 말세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 마지막 날의 특징이에요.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참된 진리는 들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아, 이거 쉬운 성경으로 좀 보여주십시오. 쉬운 성경으로. 디모데 전서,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자, 읽어보세요. 사람들이 참된 진리는 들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을 즐겁게 해주고 마음에 드는 말만 하는 목사님들을 찾으려고 할 때가 온다. 그들은 진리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거짓된 이야기와 가르침을 따를 거다. 이게 말세의 특징입니다. 사람들은 죄 이야기하는 걸 싫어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누가 듣겠습니까? 죄 이야기하는데. 그 목사님 설교 들으면 내가 잘못한 것만 생각나는데. 그래서 강단에서 조금 듣기 거북한 얘기하면 바로 제 귀에 들려옵니다. 목사가 친다. 아, 지금 저희 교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렇다는 겁니다. 목사가 친다. 목사가 사랑이, 사랑이 없다.
제가 목회하는 지금 현재가 그런 상황에서 목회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참된 진리는 안 듣습니다. 그냥 내 귀를 즐겁게 해주고 내 마음에 쏙 드는 얘기 해주고 아, 그러면 좋다고 합니다. 실제로 저희 교회를 떠나신 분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이 왜 떠났는가라고 제가 나중에 심방을 가서 물어보니까 듣기 거북한 말만 해서 떠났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듣기 거북하지 않은 얘기를 하시는 목사님한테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만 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계속 죄를 지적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만천하에 드러내십니다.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를 샅샅이 드러내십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은 듣기 싫으니까 성경에서 제하십시다. 그리고 내 귀에 듣기 어려운 말, 거북한 말, 부담스러운 말, 불편한 말, 짐스러운 말들은 성경에서 다 빼봅시다. 성경에서 남는 건 겉장과 속장과 뒷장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혼과 영을 찔러 쪼개는 말씀들입니다. 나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나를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고, 그게 성경입니다. 근데 그런 말씀 듣기 싫다고 귀를 막아버리면 무슨 얘기를 듣겠다는 겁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팔 절에도 성령이 오시는 것은 우리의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역할이 우리를 책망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같은 말씀을 피하시면 안 됩니다. 나와 상관없는 말씀이라고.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에게 속한 말씀이지 이십일 세기를 사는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없다고 그렇게 여기시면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걸 놓치는 겁니다. 자, 오늘 지적하는 죄를 듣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죄를 좋아하냐, 이스라엘이 얼마나 죄를 사랑하냐, 이것을 지적하십니다. 이십오 절을 보시면 사랑한다고 고백을 해요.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하였은즉. 여러분, 죄를 왜 지을까요? 죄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죄를 지을 때 내가 이 죄를 사랑해, 그래서 나는 죄를 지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을 겁니다. 그냥 죄를 짓는 거지, 그냥 거짓말이 나온 거지, 거짓말을 사랑하기 때문에 거짓말한다고 생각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관점은 사랑한다는 거예요. 사랑이 뭐죠? 자꾸 그 대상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대상과 함께 있고 싶고 그 대상하고 모든 시간을 공유하고 싶고, 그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그 죄를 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계속 그 죄가 생각나요? 그 죄와 같이 있고 싶어요. 그 죄를 짓고 싶어요. 그게 사랑입니다. 오늘 주님은 이스라엘의 죄된 상태를 고발하기 위해서 세 가지 이미지를 동원합니다. 첫째는 소의 이미지입니다. 이십 절을 보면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고, 예, 소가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어버렸다는 겁니다. 모세의 표현에 의하면 이 멍에는 율법을 의미합니다. 율법, 멍에는 율법이죠. 근데 이 멍에를 꺾었다, 이 말은 율법을 이제 버렸다, 율법을 이제 따르지 않는다, 율법을 끊어버렸다. 율법이라는 것은 기준이에요. 기준. 하나님의 백성의 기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뭐가 좋은 건지 뭐가 나쁜 건지를 가르쳐주는 기준이 율법입니다. 근데 이 기준을 버렸다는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을 따라가지 않겠다, 이런 어떤 표현이죠. 또 다른 해석으로는 이 멍에를 사명이라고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사명. 끊을 수 없는, 벗을 수 없는. 소에게는 이 멍에가 사명입니다. 소는 멍에를 지고 그리고 주인이 뜻하는 것, 일을 감당하는 것, 그게 소의 사명이거든요. 그래서 멍에는 사명이다, 사명이다, 이렇게 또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사명을 벗은 겁니다. 이스라엘의 사명은 제사장 나라 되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가 된다. 그래서 내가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온 열방 가운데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벗어버린 거죠. 멍에를 끊어버린 겁니다. 이제는 사명 따라 살지 않겠다는 거죠. 이제는 내 육신의 욕, 욕정을 따라 살겠다는 겁니다. 그게 죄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율법도 버리고 사명도 버리고 이제는 내, 내 마음대로 하겠다. 두 번째 이미지는 포도나무, 들포도나무 비유를 드십니다. 이십일 절, 내가 너를 순전한 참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이것이 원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원래 원했던 참종자, 순전한 포도나무. 그런데 이것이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었다. 이방인이 돼버렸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세상 따라가 버렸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주님이 기껏 참 종자 포도나무를 심어놨는데 그냥 이방 포도나무 같이 돼버렸다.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돼버렸다. 도저히 구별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근데 그냥 이 세대하고 똑같이 사는 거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성막은 광야 한복판에 있지만 세상의 빛이 성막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네 개의 가죽으로 덮어버립니다. 절대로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그냥 이방 포도나무가 돼버렸어요. 똑같이. 이제 구별이 안 돼요. 설탕인지 소금인지 이게 빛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빛이 있으면 뭐예요? 빛을 말 아래 둬버리는데, 등경 위에 둬야 되는데 말 아래 둡니다. 그러니 이분 안에 빛이 있는지를 몰라요. 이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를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그냥 말 아래 둬버리니까 숨겨버려요. 거기다가. 그리고 이방 포도나무처럼 똑같이 욕도 하고 이방 포도나무처럼 똑같이 장사도 하고, 그러니 이게 구별이 안 돼요. 구별이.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그렇게 살지 않았냐. 세 번째, 발정난 암낙타, 발정난 들 암나귀에 비유하십니다. 이 암나귀는 발정이 나면 아무 수컷이나 달려들어서 관계를 맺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암나귀가 발정이 나면 숨겨질 수가 없대요. 아, 저 나귀는 아, 발정이 났구나. 마치 이스라엘이 이 발정난 암낙타와 같다, 암나귀와 같다. 통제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절제가 안 돼요. 브레이크가 고장나서 그냥 뭐 달려가는 자동차와 같다. 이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네 발을 제어하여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아라. 말리십니다. 하나님이. 네 목을 갈하게 하지 말아라. 너 거기 가봤자 너의 목마름은 해결되지 않는다. 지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에 뭐라 그런다는 거예요? 아니라, 아니라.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한다. 그리고는 기어이 그걸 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표현 죄송합니다만은 죄에 환장한 모습입니다. 그냥 죄를 끊을 수가 없어요. 조금 끊은가 싶었더니 또다시 손을 대는 마약과도 같은 죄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비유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꼭 암낙타와 같구나. 발정난 도박 같은, 도박에 중독되신 분들은 손이 잘려도, 아니 사고가 나서 손을 못 써도 또 다른 손으로 기어이 또 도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죄가 전혀 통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거기 가지 마라.
율법도 끊어버리고 사명도 끊어버리고 세상 쫓아가고 여기서 뭐 좋다더라 그럼 분별 없이 또 쫓아가고 누구 집사님이 집사님 그러지 말라고 그래도 아 나는 나는 사랑한다 시뻘겋게 눈이 충혈이 되면서도 기어이 또 그 죄를 짓는 지금 그런 모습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 그렇게 죄를 지었고 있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이렇게 심각하게 지금 죄를 짓고 있는 건데 하나님이 보실 때 그렇다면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하셔야 되나? 이, 이, 그냥 냅둬야 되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은 냅두시는 분이 아니시죠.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을 위해서 징계를 하십니다. 징계. 자, 두 가지. 첫째는 수치를 당하게 될 거다. 그게 첫 번째 징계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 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수치를 당한다. 그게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하시는 일입니다. 죄를 짓기 전에는 그 죄를 지으면 되게 뭐가 될 것 같고, 그 죄를 지으면 뭐가 해소될 것 같고, 그 죄를 지으면 재밌을 것 같고, 뭔가 만족이 될 것 같고, 근데 막상 그 죄를 짓고 나니까 그 죄가 나에게 흡족함을 주는 게 아니라 뭘 준다고요? 수치요. 수치. 부끄러움. 야, 별로네. 별로네. 아무것도 아니네. 조, 안 좋은 거네. 이거요. 군대에 갔는데 유격을 했어요. 하루 종일 유격을 하고 이제 오후가 돼서 이제 훈련을 다 마치고 중대장님이 너희들 고생했다고 오늘 하루 너희들 막사에 들어가면 술이 있을 거라고 가서 마시고 쉬라고. 그래서 이제 텐트로 들어가니까 진짜로 술이, 소주가 이렇게 다 한 박스씩 있는 거예요. 고참들이 그냥 소주를 딱딱딱 따더니 서로 다 건배하면서 벌컥벌컥 마시는 거예요. 저게 저렇게 맛있을까? 저게 저렇게 시원하게 보이고 해갈이 될 것처럼 느껴지고.
그래서 한 잔만 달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술을 안 먹는 저인데 제가 달라 그러니까 고참들이 서로 줄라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 너도 한번 마셔, 마셔봐라. 그래서 예, 줘, 줘보십시오. 그렇게 맛있으십니까? 그래서 한번 마셨어요. 그리고 나서 제 안에 든 게, 아, 이건가? 겨우 이거 마시려고 저렇게 하신 건가? 이렇게 맛없는 것을. 어. 그것만 마시면 시원할 것 같고, 그것만 마시면 뭐가 쭉 풀릴 것 같고, 근데 막상 그걸 대보니까 그 맛도 한 태기도 없고 라면 국물만 못해요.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수치입니다. 수치. 부끄러움, 허무함, 허탄함. 아, 이거야? 겨우 이거야? 신나게 놀고 나서, 아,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재밌게 놀고 나서 숙소로 딱 돌아와 이불을 딱 덮으면 느끼는 이 허전함. 아, 이건가? 겨우 이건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고난입니다. 고난. 죄의 정신을 못 차리니까 그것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방법은, 첫째는 그 죄의 허탄함을 깨닫게 하시는 거고, 둘째는 고난을 우리의 인생에 허락하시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인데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생을 하고 근심을 하고 하나님이 그걸 보내셔요. 고생할 만한, 근심할 만한 일을 하나님이 일부러 보내십니다. 왜? 그래야 죄를 깨달으니까. 아, 내가 잘못 살았던 거구나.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였구나. 그렇게 결정하면 안 되는 거였구나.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고생하게 하십니다. 고난을 줘요. 근데 그게 본심은 아니에요. 본심. 하나님은 고난 안 주면 좋죠. 그런데 우리가 모르니까, 못 깨달으니까. 이십팔 절에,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너를 위하여 네가 만든 네 신들이 어딨냐? 네가 이렇게 환난을 당하는데 구할 수 있느냐? 구할 수 있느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나라 그래라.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나라 그래라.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고 우리를 아프게 해서라도 이 세상의 허무한 데서 우리를 돌이키시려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열심을 여러분 읽으시고 주님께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멍에라는 게 있습니다. 결박이 있어요. 소에게 멍에를 씌우고 결박을 하듯이 우리들에게도 멍에를 주셨습니다. 저에게는 목회자라고 하는 멍에, 선생님들에게는 선생이라고 하는 멍에, 목자 목녀들에게는 또 목자 목녀라고 하는 멍에, 다 결박이죠. 다 멍에입니다. 항존직들에게는 항존 직분이 멍에입니다. 때로는 그 멍에가 무겁고 짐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멍에를 좀 끊어버릴까, 이 멍에를 벗어버릴까. 근데 주님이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이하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내, 내 짐은 가볍다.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이 초청하시는 건 뭐냐면 멍에를 끊어버리지 말고 그 멍에를 가지고 나에게 와라. 그럼 내가 함께 멍에를 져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함께 멍에를, 내가 함께 목회할 거고, 내가 함께 목장을 다스릴 거고, 내가 함께 반을 다스릴 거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